아, 오늘의 말씀은 아마도 예수님께서 이제 곧 있으면 당하실 어, 수난의 그런 십자가의 삶을 또 이렇게 앞두고서 제자들에게 또 우리들에게 주시는 아, 마지막 고별 설교가 아닌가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사랑하시는데 끝까지 사랑하시고 많이 사랑하시죠. 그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야, 너희는 참 이랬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라라고 하시는 당부의 말씀이기도 하면서 또 격려의 말씀을 주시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아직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은 그러나 함께는 이 시간 동안에 예수님께서 그에게 정말로 주시고자 하는 말씀은 무엇인가? 어, 그것은 아마 오늘 말씀하시고 있는 것처럼 너희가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시지만은 그러나 혼자가 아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 절 말씀 보니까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님께서 오시겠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때로 아, 나의 도움은 어디에서 올까? 나는 이 일을 어떻게 하고 또 문제 어떻게 해결할까 하면서 걱정하며 고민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나의 도움이 없다라고 생각하니까 참 걱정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어, 뒤에 배경이 든든합니다. 아, 항상 나를 도우시는 분이 계시고 날 이끌으신 분이 계시다. 그러면요, 사실 우리가 걱정 근심이 없지 않습니까? 오늘 예수님을 이제 곧 있으면 예수님을 못 보게 될 제자들인데 그 제자들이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겠습니까? 그럴 때에 예수님께서 야, 너희들 걱정하지 마. 내가 너를 위해서 성령님 보내기로 약속하마 하면서 성령님을 보내신다라는 약속을 주고 계십니다. 근데 성령님께서 보니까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셔서 우리를 정말 더 용맹하게 싸움을 잘하게 하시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니, 말씀을 생각나게 한다, 말씀을 가르친다, 물론 이것도 좋지요, 예수님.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 살아갈 때는 권력이 좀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아갈 때 물질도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마음속엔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 예수님께서 또 성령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말씀이 생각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인가? 여러분, 우리가 사실 권력과 힘을 의지할 때보다도 우리 인생에서 어떤 막혔던 문제가 우리를 괴롭게 할 때 정말 우린 정말 큰 시련, 큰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어, 저도 예전에 또 학생 시절에 보니까는 어, 시험 앞두고서 이렇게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시험을 잘 보게 해주세요. 근데 우리가 공부 안 한 것은 시험 잘 보게 해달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공부한 거 시험시에 다 기억나게 해주세요. 그럼 어떻습니까? 우리가 뭐 수업도 듣고 책도 읽고 공부하니까는 그것이 다 시험시에 기억난다면 우리가 시험 문제를 풀지 못할 것이 없더라는 것이요. 그러니까는 어 그래도 좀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기도가, 하나님, 내가 시험을 만날 때에 그 시험 가운데서 내가 공부한 모든 것이 기억나게 해주세요. 그래서 시험을 잘 보게 해주세요 라고 어, 기도를 했던 적이 여러 번 있습니다. 우린 정말 어떤 시험을 만나게 될 때, 인생의 시험 만나게 될 때요, 이 기억을 나느냐 기억나지 못하는 우린 참으로 우리 인생이 달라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과 또 많은 사람들에게 항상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시고 그리고 부활하시어 또 너희들 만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우리는 잘 기억하지 못합니다. 특히 예수님을 사랑했다고 하는 사람들, 또 제자들도 예수님 말씀을 잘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진짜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시고 무덤에 장사 지내게 되었을 때에 마리아, 또 야고보의 어머니, 또 살로메, 이 연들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가서 예수님께 향유를 발려드리려고 찾아가지 않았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무덤에 계시지 않는 것이요. 그때에 천사가 나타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니, 여기서 왜 예수님 찾고 있어? 전에 너에게 말씀하신 대로 갈릴리로 가셨어. 거기 가봐라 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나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만약에 예수님 말씀을 그들이 믿고, 아 그래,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지, 십자가 달리시고 죽임을 당하시지만 우리 갈릴리에서 만나긴 했지 하면서 우리가 갈릴리로 향, 발걸음을 향했더라면 이 무덤에, 빈 무덤에 와서 헛수고하는 헛걸음은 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런데 말씀을 우리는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리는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때로는 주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는다는 것이요, 우리에겐 정말 용기를 주는 것 같아요. 어떤 권력을 통해서, 힘을 통해서, 물질 통해서가 아니라 정말로 그 말씀을 내가 의지하고 믿게 될 때 어떻습니까? 우리는 더 큰 용기와 힘을 얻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가 처음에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얼마나 두려워하는 겁쟁이였습니까? 그런데요, 나중에 성령 충만했어요. 그러면서 성령 충만하니까 그가 관원들에게 잡혀가지고 또 종교 지도자에게 고문당하면서, 야, 너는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에 대해서 다시는 말하지 마라, 사람들에게 전하지 마라 라고 협박을 당할 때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아니, 내가 보고 들은 것을 어떻게 말하지 말라고 하십니까? 나는 본 것을 기억합니다. 나는 들은 것을 기억합니다. 내가 살아계신 예수의 말씀을 내가 전하겠습니다 하면서 담대하게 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마도 우리는 야, 너 예수 전하지 마 그러면 아, 그래요, 나도 예수가 기억이 안 납니다 하면서 우리 타협하려고 하겠죠. 그런데 성령님께서 충만한 그 가운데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 야, 내가 너를 보여주지 않았느냐, 내가 너에게 예수의 말씀을 날마다 기억나게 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생한 기억을 주시니까 어떻습니까? 전하지 않을 수 없는 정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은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때로는 이 기억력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기억력이 좋아야 우리 인생이 참 아름답다는 거죠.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어떤 사람은 야, 내가 점점 힘이 없어지는 것을 걱정하고 있고요. 어떤 사람은 정말 아픔이 찾아오는 것을 걱정합니다. 근데 우리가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하는 것을 참으로 걱정하게 돼요. 일평생 동안 나 함께했던 사랑하는 가족들, 사랑하는 아내나 남편이나 자녀들 생각하지 못하고 알아보지 못하고 우리가 마지막 순간에 당신이 누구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얼마나 마음 아프겠습니까? 내가 그동안 살아온 순간 동안 나와 함께 해주고 날 위해서 기도해주고 날 위해서 헌신해주었던 그 사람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면서 정말 우리 생을 마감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것조차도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날 우리는 깨닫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내가 간구하며 기도하기를, 하나님 정말 내가 인생의 마지막까지 내가 먼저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내가 잊지 않게 하시고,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내가 잊지 아니하고 기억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간구할 수 있는 죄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하신 것처럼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면은 우리의 인생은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기억나는 인생을 살게 되더라. 그래서 기억나니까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 보니까 우리에게 말씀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또 가르쳐 주시지 않습니까? 때로 우리는 말씀을 듣기는 들어도 말씀의 뜻을 모르니까 얼마나 답답합니까? 우리가 알다시피 에디오피아의 내시가 국무장관이 그가 예루살렘에서 절기를 마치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갈 때에 말씀을 읽어도 읽어도 답답하는 거죠. 왜? 뜻을 모르니까. 근데 성령님께서 그 답답한 심령을 아시고 빌립을 통해 야, 저기 저 사람에게 주의 말씀을 좀 가르쳐줘라 하면서 말씀을 가르쳐주니까 그 말씀을 통해서 그가 답답해하고 있던, 그가 알지 못했던 구원의 진리를 발견하여서 당장 그 자리에서 침례받는 놀라운 헌신의 삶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주님, 내가 때때로 우리 인생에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또 주의 말씀 읽어도 알지 못하는 모든 것 주님께서 하십니다. 내가 하루하루 답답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날마다 힘있게 능력있게 살아가게 해달라고 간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마지막 선물 같은 거죠. 여러분, 성령님이 계시지 않았다면은 말씀이 기억나지도 아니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금방 예수님을 잊어버릴 수밖에 없는 것이요. 예수님을 잊어버린다면요, 우리는요 미래 비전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와서 그들이 광야 생활하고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신다 하면서 얼마나 마음 든든해하고 항상 위로 얻었습니까? 그런데 그 광야의 이 세대가 어떤 일을 당했습니까? 그들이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받았지만은 점점 여호수아와 또 그 많은 장로들은 보니까는 말씀의 역사와 기적을 몸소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며 능력이시다는 것을 그들은 잊지 않고 있었는데, 그의 자녀들은 말씀을 잊고 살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정말 안타까운 것이요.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왜? 그 말씀의 현장, 말씀의 감동을 느끼지 못했다는 것이요. 다시 말해서 그 자녀들에게는 성령의 역사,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지 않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서로 방황하고 자기 생각이 옳다고 주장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멀리하는 불순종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정말 우리 자녀들에게도 하나님 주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경 육십육 권의 모든 말씀을 기억하면 다 좋겠지만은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에게 정말로 중요한 성경의 몇 구절의 말씀이라도 내가 잊지 아니하고 평생 간직할 수 있게 해달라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우리 인생은 오늘 예수님께 주시는 첫 번째 선물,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또 기억나게 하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힘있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보니까 예수의 두 번째 선물은 무엇일까? 이십일 절 말씀하기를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겠다. 아, 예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실 것인데, 아니 평안한 거, 아니 우리가 배부르고 따뜻하면 평안하지 않습니까? 아니 무슨 평안을 주신다고 이렇게 거창하게 말씀하십니까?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서 평안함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아무리 높은 권력의 자리에 올라간다 할지라도요, 우리가 나를 대적하는 원수들이 날 죽이려고 한다, 걱정과 두려움이 많으면 어떻습니까? 하루도 편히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물질 많아도 야, 내 금고에 돈을 좀 훔쳐가면 어떡할까 하면서 이거에 대해서 걱정하면요, 또 잠을 이룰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리고 있을지라도 우리 마음이 평안하지 않는다면요, 그 삶이 천국일까요, 지옥일까요? 지옥 같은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이요. 그런데 우리가 마음의 평화를 누리고 있으면요, 하나님, 내가 천국도 좋지만 지금도 참 좋습니다 하면서 우리는 감사하며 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에 내 마음의 천국과 같은 주님의 평안을 누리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상황이, 우리의 삶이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고난이 찾아올 때에 어떤 모습으로 우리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알다시피 스데반 집사가 복음을 전합니다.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세요 전도했지만 어떻습니까? 그가요, 정말 많은 유대인들에게 돌에 맞아 죽어갑니다. 근데 그 마음속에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아프고 얼마나 밉겠어요. 그런데 보니까 스데반 집사의 얼굴이 어떻다고요? 마치 천사의 얼굴 같더라. 왜? 이미 그 심령에 주님의 평안이 가득하기 때문에 미움도 분노도 없이 오히려 천국을 바라보면서 주님 바라보면서 평안한 마지막을 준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때때로 세상을 보면서 아, 정말 많은 분노, 많은 미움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왜? 우리 마음속에 주님의 평안이 없을 때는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스데반 집사에게 줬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정말 주님의 평안이 가득하게 될 때에 세상이 어떠하든지 간에 또 우리 얼마나 흔들지 간에 요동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평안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죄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우리가 바울을 보게 어떻습니까? 바울과 실라가요, 복음을 전하다가 또 빌립보에서 귀신 들린 여자를 고쳐주고 얼마나 주의 말씀도 전하고 사랑도 전하고 능력도 전해서 얼마나 좋은 일 많이 했습니까? 그런데 억울하게 그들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감옥이라는 차디차고 습한, 또 고문당하고 비난당하는 그곳에서 우리 같으면요 안절부절하지 못할까요? 너무나 억울할 것입니다. 근데 바울과 실라는 그곳에서 뭐 했습니까? 찬양을 부르고 기도하고 있더라. 왜? 마음속에 이미 그 마음속에는 주님의 주신 평안이 가득했기 때문에 아, 감옥에서도 찬양 부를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편안한 가운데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감사하는 찬양을 부르니까 그 감옥의 터가 흔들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안하면요, 제일 싫어하는 것이 바로 사단이죠. 우리 마음속에 항상 걱정하고 근심하고 두려움이 또 주의 말씀에 의심하는 것이 가득해야 주님에서 멀어지니까 사단은 좋아하는데요. 주님의 신 평안이 가득해서 고난도 이겨내고 그 고난 가운데 찬양 부르고 기도하면요, 얼마나 사단은 경계하고 싫어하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사단에게 패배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주님의 주시는 평안으로 말미암아 찬양을 부르고 기도함으로 사단의 모든 공격에서 승리할 수 있는 죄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때때로 우리가 평안을 찾기가 참 힘들지 않습니까? 아니 하나님, 내 삶이 좀 나아져야, 내 육신이 좀 건강해지고 내 모든 것들이 좋아져야 내가 평안을 누릴 텐데요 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돌보시지 않기 때문에 내가 평안을 누릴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모든 것이 해결되면요 평안 찾아옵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해결되고 찾아오는 평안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구할 것이 별로 없는 거죠. 근데 내가 정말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산다는 것은 무엇인가 보니까는 아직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아직도 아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세상의 사람들과 같지 아니하고 주님의 주시는 평안으로 가득해서 바울처럼 감옥에서 찬양 부르는 것처럼 찬양 부르고 스데반 집사처럼 우리가 돌에 맞는 고난 같은 가운데서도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그런 인정받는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주님, 날마다 간구하며 기도하기를 내 마음속에 임하여 주셔서 세상의 사람들이 갖지 못하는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것처럼 주님의 평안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평안이 가득가득 차고 넘쳐서 막 나를 흔들고 넘어뜨려 하고 그럴지라도 그 안에서 나도 기뻐하고 나도 찬양 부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우리가 주님이 오신 고난까지, 그날까지 우리가 얼마나 많은 고난과 핍박과 환난이 있겠습니까? 그런데요, 그것이 우리를 어떻게 하지 못하는 거. 왜? 아무리 고난을 주고 핍박을 줘도 찬양 부르고 있으니까. 아무리 내가 정말 어려움을 주고 힘들게 하여도 나는 거기에서 기뻐하며 감사하고 있으니까 어떡하겠습니까? 여러분, 옛날 초대교회 당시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핍박을 당하고 환난을 당했습니까? 그런데 이 공격하고 또 핍박을 주는 사람들은요, 무엇을 즐겨합니까? 그들이 어렵게 하고 고난을 주고 아픔을 주면요, 벌벌 떨면서 살려주세요, 나 좀 도와주세요 하면서 그렇게 굴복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거예요. 근데 굴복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날마다 찬양 부르고 기도하고 감사하면 어떻습니까? 도대체 저 사람들은 무엇인가? 도대체 저들은 어떻게 저를 쓰냐면서 오히려 그들이 이 주님 앞에서 감사하며 찬양 부르는 성도들 앞에서 도대체 너희들이 이런 상황 가운데서 기뻐하고 찬양 부르는 것이 무엇이 하면서 그들도 감동되어 예수님 믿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은요, 굴복하고 꿇어 엎드려서 정말 살려달라 하고 또 두려워하는 모습을 바랍니다. 그러나 진정 우리가 승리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들 앞에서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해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 부를 때에 이미 전쟁은 끝난 것이요. 우리가 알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인 골리앗, 골리앗 앞에서 사람들이 벌벌 떨고 두려워하고 있으니까요, 블레셋 사람들은 기세가 등등합니다. 야, 거봐라, 이 이스라엘 땅에는 나와 싸울 사람이 한 사람도 없고 하면서 얼마나 기세가 등등하고 좋아했습니까? 그런데 어린 소년 다윗 어떻게 했습니까? 아, 그런 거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 함께 하심을 믿고 나아가니까 어린 소년이었지만은 두려움도 없고요, 걱정도 없고요, 또 얼굴에 보니까 얼마나 자신만만하는지. 왜? 그 마음속에 주님의 평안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나가니까 골리앗이 당황하지 않았을까? 여러분, 어린 소년 이 다윗이요, 물맷돌로 돌을 던지는데 보니까는 분명히 거인 골리앗이 몸집이 크니까 좀 느리겠지만은 그래도 충분히 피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 근데 보니까 저기 저 소년이 던지는 그 돌을 왜 방패도 들지 못하고 피하지도 못하고 그랬을까? 너무나 당황했을 것 같아요. 아니, 저 꼬마가, 저 소년이 뭘 믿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뭘 믿고 저렇게 담대하게 저렇게 평안한 모습으로 나에게 맞서 싸울까? 당황하다가 그만 돌에 맞아 쓰러지는 모습을 우리는 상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공격하는 사단도요, 우리가 벌벌 떠 두려워하면요 좋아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 안에서 평화를 누리고 기뻐하며 찬양보니 오히려 당황해가지고 스스로 자복하고 스스로 넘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때에 진정으로 우리도 승리하는 인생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선물, 또 평안의 선물을 우리가 간직하면서 주님, 성령님 보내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셔서 그 말씀의 힘으로 살아갑니다. 주님, 우리에게 평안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세상이 날 힘들게 하고 어려울지라도 주님이 주신 평안 때문에 오늘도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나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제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살아가는 우리의 삶과 이 세상이 때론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고 유혹하는 시험의 전쟁터인데, 우리가 이 영적인 공격에서 두려워하거나 힘이 없거나 우리가 겁에 질려 있으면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지 못하는 부끄러운 인생인 것을 주님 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성령님을 선물로 주시고 평화 주신다고 약속하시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날마다 성령 충만함으로 모든 주의 약속의 말씀, 능력의 말씀이 생각나서 정말 우리가 어떤 시험을 만나든지 말씀으로 당당하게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모든 삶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 걱정에 만드는 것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사단의 공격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날마다 주님의 주신 평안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말로 주님께 해야 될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인생 될 수 있도록 날마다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